깔끔했다. 아. 아씨. 아, 황소 미친듯이 하네. 아. 평타긴 한데. 아, 이게 왜 스톡이 안 나, 씨. 아, 다 이긴 게임을 이거를. 픽스를 너무 안 썼나? 어? 와, 이걸, 아, 씨. 아, 남격가 분신은 여격가 분신보다 커서. 아, 이거 안 좋은데?
엥? 웅이 절어줬다. 고마워. 잠깐만요. 맹꽁이가 해주나? 기대할 만하다 이거. 진짜 기대할 만해 맹꽁이. 아, 이게 발라크로 주면은 빡세거든. 니콜라스는 버서커가 대처하기 좋아도 발라는 힘들어서. 어? 둘 다 막 저러? 어? 여기서 블러드 소드? 어? 어, 잠시만요. 한번 잡으면 빨리 지금 들어가야 돼. 와! 대맹꽁 쇼쇼쇼! 그렇지! <laughs> 이게 이렇게 돼. 고맙다 정말. 와, 진짜 심각하네. 아, 령권이 슈퍼 세이브 좋았다. 와, 이게 대떡 난다고? 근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드래프트 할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pick으로 뽑힌 사람이 활약을 잘하면은 이런 상황이 좀 잘 나와요. <laughs> 잠깐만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우리도 한 방 있잖아. 우리도 한 방 있잖아. 잠깐만, 야, 우리도 한 방 있어. 가자. 너도 당해봐. 너도 당해봐. 가자. 너도 당해봐. 너도 당해봐. 가자. 패스파이더 원콤 가자. 너도 당해봐. 당해봐. 원콤 대전. 어? 45제. 에? 전화하기? 잡아. 에? 이발. 깨비. 아깝다. 전화 센스 좋았네.
오, 끝났다. 정령희생 성풀이 10초거든요? 쏘리. 아차! 가자! 가자! Fire! Oh yeah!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 미친 캐릭터. 결투장에서 제일 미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죠. 소환사. 우리 링이 아주 좋았다. 가자, 가자! 어? 도와줘, 도와줘. 그렇지. 시드! 좋았어. Oh yeah! 촉촉! 좋았어, 미안! 다시 뛰었어요, 다시. 야, 근데 정령희생 방금 썼거든? 아, 콤보 절었다. 아빠야! Oh yeah! 아빠야! 랜턴 파이어가 이번에 여러분들 사거리랑 유도력이 상향됐습니다. 쏘리! 으이! 좋았어. 가자, 가자. 아, 위상 써야죠. 에체베리아 있어, 에체베리아 있어. Oh yeah! Fire! Fire! Oh yeah! 좋았어, 떴어, 떴어. 아, 근데 공공까지 연계 안 됐어요. 파이어! 바닥에서 이거를 어거지로. 야, 상대피 높죠? 던파이터 제일 역겨운 캐릭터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팀일 땐 너무나도 든든하죠. 엥? 에체베리아 뭐야? 아, 근데 친구들 없어지는데? 잠깐만, 어? 야, 후요 남았다. 산도르밖에 없어. 나이스, 잘 뛰었다. 쏘리. 나이스. 좋았어. 이거는 먹어. <laughs> 4대 떡 가자. 자, 사령술사 나오네요. 파이어. 오케이. 초반부터 허물벗기 빼고 시작합니다. 니콜라스 전에 한 번 더 압박 가능한가요? 야, 퀵스 뺐거든? 퀵스 뺐거든? 자, 니콜라스 일단 정령희생으로 없애고. 어? 왜 말하는 그대로? 차차화! 좋아요? 우리는 위상 있는데 상대 너무 없고, 야, 사령술사 녹습니다. 산도르 가자. 야, 정령희생 한 방이에요 이제. 근데 발라크르 왔어요. 근데 우리 위상 있어요? 나이스. 에체베리아 미사일 좋고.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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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씨. 나이스. 좋았어. 반스폭! 야, 얘 정령희생 한 방이야. 나이스, 나이스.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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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나이스, 좋았다. 3kill. 그렇지. 야호! 우! 야호! 좋았어, 좋았어. 야, 대떡이 가자. 아, 오늘 스폰 맞돌이네, 맞돌이. 자, 앙급풀 나옵니다. 파이어! 아, 근데 이게 잡기 스킬이, 어? 여기서 한번 뛸 수 있으면?
여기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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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트 나이스 꽁으로 먹었다. 씨발 맞다가 기회 잡는 여기서 정령희생. 2차 좋았어. 상대 피 없고요. 이상 있지롱. 와뚜리비 나이스 맞았어. 야 뒤져. 정령희생 가자. 반작 풀어냈어요. 디스인챈트로. 자 가자 정령희생. 호차. 야 호차. <laughs> 피가 녹았어요 나그물. 뒤에 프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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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트. 야 3.9kill 아주 좋았다. 아 마무리하러 갈게. 아 너무 좋았다 닝이야. 아주 좋았어요. 잠깐만요. 설마? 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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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렇지! 전판의 복수다 이 자식아. 아 맞돌이야 맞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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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이야 맞돌이. 도강이 재밌어. 화이 역시 도강이 재밌어. 어? 맞으면서 이기는 캐릭터. 아 재밌어. 아 감사합니다 형님.